예, 표현이 좀 낯설죠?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다시 한번 시작. 주님을 낯선 존재로 수용하라. 자, 54절에서 56절을 자, 저 제목을 의식하고 한번 읽어보시는 겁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내 영광을 돌리면 내 영광이 아무것도 아니거니와 내게 영광을 돌리시는 이는 아버지시니 곧 너희가 너희 하나님이라 칭하는 바로 그분이다. 해놓으시고 55절 시작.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아노니 만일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쟁이가 되리라. 나는 그를 알고 또 그의 말씀을 지키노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좀 56절이 조금 어렵죠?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나의 볼 것을 즐거워한다는 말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뭐를 약속하셨냐면 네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네가 복의 근원이 되는데 그 복의 근원, 그 후손 가운데에 구원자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 그것을 아브라함은 미리 믿음의 눈으로 본 거예요. 그 이삭을 바칠 때에 그걸 본 거예요, 아브라함은. 근데 그 예전에 이들이 그렇게 아브라함을 신봉하는 그 믿음의 그 본체가 본인이 왔다는 거죠. 이게 지금 그 과거에 너희들이 믿었던 그 아브라함이 봤던 그 존재가 바로 나야, 이 말씀인 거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나를 볼 때 즐거워하다가 그거를 보고 너무너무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그때는 이제 그림자를 본 거죠. 근데 실체가 여기 왔잖아요, 주님이. 그럼 이들이 즐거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귀신 취급을 하고 있으니. 지금 이 설명에 이해가 되셨죠, 지금? 아브라함은 그 예수님이 오시기 2000년 전에 그림자 보고도 그렇게 기뻐하고 막 날뛰었는데, 그리고 그거를 그림자로 보면서 자기 아들까지 이렇게 독자로 딱, 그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거든요. 아들을 모리아산에서 죽이려고 했던 바로 그 장소에 십자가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리고 모형이에요, 모형. 그거를 그림자로 보여주신 겁니다. 예, 딱 이해가 됐죠, 지금? 그 실체가 2000년 만에 지금 주님이 실존재로 오신 거예요. 근데 이들이 못 알아봐. 왜 그를 알지 못할까? 그랬죠. 이 55절에 보면 너희는 그를 알지 못한다. 알아보지를 못하는구나. 자, 그래서 여러분, 사람이 정말 변화되기를 힘드는 게 아니고 싫어합니다. 여러분, 변화되기가 힘든 게 아니고 우리 속성 자체가 내가 지금까지 생활했던 이러한 삶의 틀에서 변화되는 것을 싫어해요. 누구나가 다. 여러분 가만히 잘 보세요. 시골에 산 사람은 도시에서 적응이 안 됩니다. 도시에 산 사람은 시골에 가서 또 적응이 안 돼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예, 이미 그 사람에게 그러한 삶이 익숙되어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어렸을 때 먹었던 음식을 죽어도 계속, 그래서 어쩌다가 부인이 남자일 경우에는 엄마가 해준 음식이 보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예, 다른 사람은 그 별로 그렇게 그냥 그런데, 오, 여보, 오늘, 오, 진짜 끝내준다. 아니, 그냥 그런데, 아니야, 이거 우리 엄마가 해준 음식이야, 이거. 왜 그러냐면, 어렸을 때 이미 이게 인이 박인 거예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측면에서 한번 잘 보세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태어나서 세상의 것들을 보고 듣고 행동하고 그것에 익숙되어 있어. 어렸을 때부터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 그래서 아이에게 절대로 욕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부모는. 근데 하지 말라고 하는 그러한 못된 짓은, 욕은, 거짓말은 가르쳐 주지 않아도 너무 자연스럽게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설교 다 끝나가는데 아직도 묵묵부대 또 진짜 아주 그냥. <clears throat> 근데 주님이 이제 우리가 주님을 믿는단 말이에요. 주님이 그러셨잖아요. 너희는 나를 뭐한다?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는 것은 믿지 않는다는 거죠. 믿지 않는다. 왜 믿지 않고 왜 알려고 하지 않을까? 잘 보세요. 이렇게 나에게 익숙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낯선 세상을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낯선 세상. 저도 이제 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한 달 정도 이렇게 미국에 갔다가 왔단 말이죠. 병나겠더라고, 나 진짜. 난 미국 싫어. 안 가. 아이, 한국이 너무 좋아. 근데 지혜는 거기에 맛이 들렸어요. 아, 한국에 안 온다는 거예요. 이 가시안나가 이게 아주 그냥. 아, 나 진짜 이 정말 똥강아지가. 딱 지금 제가 답을 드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마귀라고 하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라. 그래 거짓말하고 속이고 욕하고 살인하고 이거를 음란하고 우상숭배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벌써 여러분 어디에 놀러 여기 예배 드리자 그러면 벌써 인상 자, 오늘 간단하게 노회 가서도요, 제가 놀라운 게, 예, 기도를 이렇게 하잖아요. 우리 이제 목사님들은 노회 가면 무조건 무조건 먼저 예배입니다. 회의하면 무조건 예배합니다. 무조건 예배. 근데 똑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분은 말씀을 한 구절 이렇게 딱 읽고 한 1분 만에 끝내시는 분이 계세요. 너무 좋아해요, 목사님들이. 그 주책 없이 그냥 그 지금 회의를 하러 왔는데 막 이제 20분, 10분 막 그러잖아요. 그러면 끝나고 나서 막 이제 옆구리 막 들어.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아니, 목사들도 그렇게 참 미쳤어.
여러분, 한 시간 더 예배할까요, 우리? 아! <laughs> 우리 본성이 말이죠. 본성이 세상에 익숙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이라는 것은 어둠이죠. 어둠에 익숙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이게 어둠에 익숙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내가 익숙되어 있지 않는 새로운 어떠한 문화와 언어와 행동 양식을 낯선 거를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까 제가 표제를 뭐라고 돼 있어요? 예, 주님을 낯선 존재로 수용하자 그랬잖아요. 믿음은 바로 저거예요. 딱 믿음은. 나는 세상에 익숙되어 있는데 주님은 끊임없이 나에게 대해서 그렇게 하지 말래요. 이렇게 살래요. 이 길로 가래요. 나는 넓은 길로 가고 싶은데 좁은 길로 오래요. 그러니까 이게 저항을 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내 안에서 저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 이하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는 이 세상이 너무 좋은데, 예, 우리 이 세상이 너무 좋잖아요. 근데 주님은 뭐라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왜냐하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아버지로부터 온 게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쫓아온 것이다. 예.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게 아니고 세상으로부터 온 것인데 이 세상은 다 사라진다는 거야. 다 사라지나 오직 아버지의 뜻은 영원히 서리라. 그러니까 이거 이론적으로는 아는데 그 아버지의 뜻은 내가 가는 길을 계속 막아요. 계속 이거 하지 마. 거기 가지 마. 그리고 또 내가 하기 싫은 것만 이거 해, 이거 해. 굉장히 낯설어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끊임없이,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오호라 로마서 7장에 나는 주의 뜻대로 가고 싶은데 내 이 안에 또 다른 법이 자꾸만 나를 거스린다는 거, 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나를 죽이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교회 오면 하나님의 말씀이 메스가 되어서 우리 막 치고 들어옵니다. 막 지금도 그냥 나를 그냥 막 쓰러뜨립니다. 근데 여기에 하나님의 소속이 되어서 여기에 그 에너지를 받고자 하는 믿음의 줄기를 붙잡은 사람은 자신의 가슴을 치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그렇게 나를 치는 그 사람의 손목을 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유대인들인 거죠. 유대인들. 우리는 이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이 싸움.
예, 오늘 57절 59절을 한번 읽습니다. 57절을 먼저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이르되 네가 아직 50세도 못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느냐? 주님이 계속 설명하는데 이들은 이제 사사건건 시비예요. 뭐 믿으려고 하거나 수용하려고 하는 마음이 요만큼도 없습니다. 그냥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거를 또 걸구치고 또 걸구치고 걸구치고 믿으려고 하는 의도가 없어요. 그냥 사사건건. 여기 특별히 이들이 이런 말을 하죠. 아직 50도 못 되었는데, 이런 표현을 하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의 50은 완숙함을 의미합니다. 이 인간으로서 이제는 아주 완숙함을 뜻할 때 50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공자의 얘기를 좀 빌리면 공자도 이런 말을 했어요. 56호 이지우학, 56호 이지우학. 이게 어떤 뜻이냐? 사람이 15에 학문을 하고자 하는 뜻을 두게 된다. 자기가 자기 얘기를 하는 겁니다. 15에 학문의 뜻을 뒀다는 거죠. 32립, 30 앞에 30이 되었을 때 어떻게 살아야 할까? 뜻을 세우게 된다는 겁니다. 42불혹. 그래서 40이 되면 불혹의 나이라 그러잖아요. 불혹의 나이. 그죠? 그죠? 예, 불혹의 나이. 이게 어떤 의미냐? 예, 40이 되면은 사리를 판단하는 사리, 옳고 그름에 대한 그러한 사리를 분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40이다. 52 지천명, 지천명, 삶의 지천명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기 지금 50이라 그랬잖아요. 여기 너도 50이 못 되었느냐? 못 되어서 아브라함을 보았다고 하느냐? 이제 공자는 50이 되면 천명, 지천명, 하늘의 뜻을 분별하게 된다. 오, 굉장해요. 62 이순, 예순에는 무슨 말을 들어도 시시비를 걸지 않는다. 그만큼 성장을 했다는 것이죠. 72 종심소유 불유구. 이른에는 내 마음대로 행동을 해도 법에 어긋남이 없다. 완숙인 거죠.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말을 한번 바꿔보세요. 너는 50도 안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다고 하느냐? 이 말 속에는 어떤 의미느냐? 50도 안 되어서 네가 왜 지혜 있는 척을 하느냐? 이제 서로 30 간 넘었는데 왜 아는 척을 하느냐? 왜 잘난 척 하느냐 이 말이에요.
예수님은 나이를 초월하신 분이죠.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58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이거는 아멘 아멘 하라는 겁니다. 아멘 아멘 하라. 그게 뭐예요? 나는 아브라함이 있기 전에 있었던 존재다. 이걸 어떻게 믿을 거예요? 이게 믿음의 이 눈에서 눈꺼풀이 벗겨지지 않으면 이 사실을 믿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다. 그래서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근거로 과학적으로 자기들의 틀 속에 딱 예수님을 가둬두어가지고 거기에서 해석을 하려고 하는 거죠. 이거를 깨야, 동굴에서 나와야 동서남북에 뭐가 있는지를 보이는데, 동굴 속에 갇혀가지고 한 곳만 바라보니 절벽만 보이는 거죠. 절벽만. 자, 오늘 결론 시작. 그들이 돌을 들어 치려 하거늘 예수께서 숨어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자, 볼펜 드시고 오늘 꼭 표시할 게 있습니다. 성전에서 나가시니라. 거기다가 별표를 좀 해놓으세요. 기본적으로 성전은 누구의 집입니까? 누가 만드셨습니까? 예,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하나님이 주의 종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으로 하나님이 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종들에게 성전을 짓도록 하셨어요. 여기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에요. 근데 한결같이 주님은 그 아버지 집에 오셨다가 거기에 머물 수가 없어서 나가셔요. 계속 나가셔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잠은 늘 그 베다니 넘어서 거기에서 주무셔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성전은 여긴데 주님이 실질적으로 머무시는 곳은 베다니예요. 일곱 귀신 들린 나사로 집. 성경이 늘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주님께서 선호하시는 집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메시아로 왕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인정하는 거기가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자, 또 특별한 표현이 하나 있는데 그들이 뭐를 들었어요? 손에 돌을 들었습니다. 자, 그 앞쪽으로 조금 더 올라가면은 자, 이 앞에 이들이, 이 유대인들이 손에 돌을 들었던 장면이 하나 나옵니다. 언제죠? 요 앞전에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힌 여자를 가다 대우고 돌을 들고 있었어요.
주님이 이제 엎드려서 죄 없는 자가 한번 쳐봐라 그랬더니 다 흩어졌죠. 근데 지금은 그 돌을 누구를 세워놓고 치려고 그래요? 예수님. 여러분, 이 그림을 잘 보세요. 그리고 그 상간에 주님께서 어떠한 사건으로 전개되냐면 초막절과 연결이 되어서 여기에 이르게 되었어요. 초막절이 어떤 날입니까? 예? 저 바깥에 있는 생수를 길어다가 가란 인생들, 예, 목이 타들어가는 인생들에게 그 광야에서 지날 때 목을 축여주시고 그런 회복의 은혜를 주셨던 그 절기를 회상하기 위해서 초막을 짓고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그러한 풍성한 은혜를 기념하는 날이에요. 그분이 초막절의 주인으로 오셨는데, 그렇죠? 예, 오셨는데 이들은 여전히 그걸 거부하고 있는 거죠. 빛으로 오셨는데 이들은 어둠에 있어서 나올 생각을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내용 속에 끊임없이 이 믿음의 수준을 알게 됩니다. 수준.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합니다. 계급장이 번쩍번쩍합니다. 여기에 뭐 화려합니다. 예. 거리에 나가면 다 이들에게 고개를 숙입니다. 근데 주님이 보셨을 때 이들의 영적 수준은 귀신들 수준이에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한 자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내가 오래 믿었다고 하는 모태신앙이나 교회의 직분이나 내가 지금까지 이렇고 저러고 봉사로 어쩌고 저쩌고 이런 걸 다 내려놓고 나와 주님과 일대일의 만남 속에서 내가 그분을 정말 마음으로 영접하고 인정하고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내가 이렇게 익숙되어 있는 삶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끊임없이 너 그거 불편하지만 그건 내려놔라 할 때 아멘이 될 수 있는 거. 불편하지만 자꾸만 그 빛에 주님의 그 요구를 내가 수용하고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는 거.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표식이에요. 아멘이죠? 나는 계속 오른손으로 먹었어요. 오른손은 너무 편해. 근데 가끔씩 이게 이제 다쳐가지고 왼손으로 먹으려고 와. 이게 놓쳐. 되지도 않아요, 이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그런 거예요. 나는 죄를 짓는데 너무 익숙되어 있는데 이거를 걷어들이래요. 그리고 지금부터라도 빛의 자녀다운 삶으로 트레이닝을 하라는 거죠. 기도하고 말씀 보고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한번 실천도 해보고 분노할 때 좀 이렇게 딱 캄 다운, 인내도 해보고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아멘. 거기에 천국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거기에 영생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영생은 천국, 죽어서 천국에 가는 것만이 아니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거기에 그 현장에 내 마음이 먼저 마음이 편안하고 천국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주님을 그 낯선 주님의 세상의 그 빛의 세상을 어둠의 세상에 흠뻑 젖어 있는 익숙되어 있는 내가 나를 포기하고 내려놓고 주님을 나의 삶으로 받아들이는 것, 이게 믿음이라는 거죠. 그것이 나에게 이제는 익숙되어질 정도의 그러한 삶으로 내가 이제는 그렇게 가야 됩니다. 할렐루야. 어쩌다가 새벽기도 한번 하고서 몸살나고 막 그냥 헛것이 막 보인다 그러고 막 이래가지고 이게 무슨 꼴이 되겠어요, 여러분. 이제 그것이 나에게 익숙돼야죠. 그게 나의 삶이 돼야죠. 기도하는 삶이, 예배하는 삶이 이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수준을 주님 앞에 평가받기 원합니다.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합니다. 성경도 많이 압니다. 선도 많이 베풀었습니다. 율법도 가지고 있고 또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주님은 마귀 자식이라고 합니다. 거짓말쟁이, 불신이고 귀신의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자기 확신에 차 있어서 사사건건 주님께 시비만 걸고 있습니다. 주님이 당신이 누구인가를 끊임없이 말씀을 하시지만 그들은 계속 녹음기 틀어놓 당신은 누구냐 반문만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미 태어날 때부터 이 세상에 익숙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욕하는 것이, 판단하는 것이, 죄 짓는 것이 너무 자연스럽습니다. 세상이 너무 즐겁습니다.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나와 익숙되어 있지 않는 새로운 낯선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익숙되어 있는 죄의 삶을 살 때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말은 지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정신을 차리고 죄에 익숙된 우리의 삶을 이제 정리하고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의의 길을 뚜벅뚜벅 믿음으로 걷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